놀랍게도 야채 아니었어? 왜? 왜 아니죠? 뇌지컬 쓰는 게임이라니 망했다고. 안 망했어. 조랭이 스토리 잘해. 완전 탐정이야, 탐정. 안 되겠다. 방제 바꿔놔야겠다. 이거 다들 내가 방제를 별도로 안 해놨다고 만만하게 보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. 나 치지직 더 퍼스트 탐정 쇼난! 시니커즈 샐러드도 야채죠? 시니커즈 샐러드가 뭐죠? 뭐 샐러드니까 야채겠죠? 맥주도 식물로 만든다고 샐러드라고 하겠네. 그거 야채즙, 야채즙. <laughs> 야채즙! 즙 몰라, 즙? 너 양배추즙 안 먹어봤구나? 스프문화님 안녕하세요. 토마토 케첩이라고 하죠. 당연하지. 케첩도 야채지. 토마토 케첩도 야채죠. 나 되게 미국식이네. 앞으로 미국 여자라고 부르세요. 미국 떡이라고 불러. 온 세상이 건강 채식이다. 맞지, 맞지. 온 세상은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. 야채와 야채.